안녕하세요. 부동산 상담 엑스퍼트 리얼티문입니다. 내 집 마련 전략 전문가로서 주택 매매 임대차, 청약 요건 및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전세대출, 기타 대출 실행 요건과 절차를 안내드립니다. 오늘은 내 집 마련을 위해 많이 이용하고 계시는 HF 한국주택금융공사 보금자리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금자리론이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보금자리론은 신규 주택 구입 용도, 전세자금 반환 용도 및 기존 주택담보대출 상환 용도로 신청이 가능하며 대출받은 날부터 만기까지 안정적인 고정금리가 적용되어 향후 금리 변동의 위험을 피하고자 하는 고객에게 적합한 상품입니다. 종류는 세 가지인데요. 유보금자리론, 아낌이 보금자리론, T보금자리론입니다. 민법상 성년인 대한민국 국민이 신청 대상입니다. 대출 실행은 신청 완료 후 최장 70일 이내에 가능합니다. 신청 후 대출 승인까지는 최장 40일, 승인 후 대출 실행일까지는 최장 30일이 소요됩니다. 또 대출 희망일이 대출 신청일로부터 20일 이후인 것만 접수가 가능합니다. 구입 용도인 경우 잔금용 또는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 후 3개월 이내 신청이 가능합니다. 대출 실행 전에는 대출 신청일을 기준으로 채무자 및 배우자가 보유하고 있는 주택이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다음, 대출 실행 후에는 이용 자격 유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대출 실행일로부터 매 3년이 되는 날을 기준으로 담보주택 외 채무자 및 세대 분리된 배우자를 포함한 배우자 또는 결혼 예정자가 신청일 경과 후 추가로 보유 중인 추가주택이 있는지를 검증하게 됩니다. 주택 소유에 대한 확약 내용이 사실과 다른 것으로 확인된 경우에는 기한 이익이 상실되며 기존 주택 또는 추가주택을 처분기한 내 미처분 시 미처분 사실 확인일을 기준으로 기한 이익 상실 및 미처분 사실 확인일로부터 향후 3년간 보금자리론 이용이 제한됩니다. 기존 주택은 담보주택 소재지에 따라 대출 실행일로부터 1년 또는 2년, 추가주택은 검증 기준일부터 1년 내 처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보금자리론 대출 요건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대출 대상은요. 부부 기준 무주택자 또는 1주택자입니다. 1주택자의 경우는 최대 2년 이내 기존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으로 가능합니다. 부부 합산 연소득 7천만 원 이하인데요. 미혼이면 본인만, 기혼이면 부부 합산이 됩니다. 신혼가구 즉 혼인신고일로부터 7년인 경우 부부 합산 8,500만 원 이하입니다. 다자녀 가구는 1자녀는 8천만 원 이하, 2자녀는 9천만 원 이하, 3자녀 이상은 1억 원 이하로 소득 요건이 완화됩니다. 대상 주택은요. 주택가격 6억 원 이하 주택이어야 합니다. 부동산 등기부 등 본상 주택으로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단독주택만 가능한데요. 주거용 오피스텔이나 근린생활시설, 숙박시설 등은 제외가 됩니다.
대출 한도는요, 주택가격의 70% 이내에서 최대 금액은 3억 원입니다.
2021년 7월 1일부터 3.6억으로 한도 상향되었습니다.
미성년 자녀가 3명인 경우는 4억까지 가능합니다. 단, 실수요 여부에 따라 지역별로 즉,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 대상 지역별로 LTV를 달리 적용하고 잔금 대출인 경우에는 분양 공고일 및 매매 계약일에 따라 별도의 LTV를 적용합니다. 아파트인 경우는 70%, 기타 주택은 65%입니다. 그런데 신용평가 결과 등에 따라 대출이 제한될 수 있으며 대출 한도는 신청인의 소득, 부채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 대출 금리를 살펴보겠습니다. 만기까지 고정금리 적용하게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유보금자리론은 2021년 2월 현재 10년 만기 2.35%에서 30년 만기 2.6%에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아낌이 보금자리론은 한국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에서 신청하는 유보금자리론과 달리 대출 거래약정 및 근저당 설정 등기를 전자적으로 처리하여 유보금자리론보다 금리가 0.1% 저렴합니다. 다음 조기 상환 수수료는 3년 이내 조기 상환하는 경우 상환하는 대출원금에 대해 경과일수별로 1.2% 한도 내에서 부과됩니다. 3년이 지나면 조기 상환 수수료는 없습니다. 소득 증빙 방법은요. 신청일 현재 소득이 발생하고 그 소득의 발생기간이 최소 1개월 이상이어야 합니다. 증빙소득은 객관적인 자료로 입증되는 모든 소득을 합산합니다. 한편 증빙소득 제출이 어려운 경우에 한해 국민연금 또는 건강보험료를 활용해 추정한 소득인 인정소득을 활용하되 추정소득의 5%를 차감하여 소득을 산정하며 최대 5천만 원까지만 인정됩니다. 전입사실 확인 관련하여 유의할 사항이 있는데요. 2020년 7월 1일 신청 완료분부터 담보주택 구입을 위해 보금자리론을 받은 신청인, 즉 채무자는 대출 실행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담보주택에 전입을 완료하여 담보주택의 전입세 대열람표 또는 신청인의 주민등록표 등본 초본을 취급금융기관에 제출하고 전입일로부터 1년간 담보주택에 계속 거주 전입 상태 유지하여야 합니다. 주택금융공사 보금자리론 진행 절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1. 주택금융공사 홈페이지 통해 상담정보 입력 및 신청합니다. 2. 주택금융공사의 상담원이 신청인에게 전화드려 대출 상담 후 대출 신청에 필요한 구비 서류를 안내드립니다. 3. 안내받은 서류를 우편 또는 택배로 주택금융공사 관할 지사에 발송하거나 홈페이지에 이미지 파일 업로드하시면 심사 진행됩니다. 4. 주택금융공사 심사를 거쳐 승인된 결과가 대출 신청인에게 문자 메시지로 발송되고 심사 내역은 홈페이지 내 마이 페이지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5. 취급금융기관 방문하여 대출 약정 및 근저당 설정 서류 작성하고 대출금 수령합니다. 추가로 대출 진행 관련하여 궁금한 사항은 주택금융공사 콜센터 1688-8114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2021년 2월 현재 한국주택금융공사 보금자리론에 대해 주요 내용 위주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로 무료 동영상이나 유료 동영상, 유료 상담을 원하시면 네이버 지식인 엑스퍼트 홈화면에서 리얼티 또는 Realty Moon을 검색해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